카페는 커피를 마시는 공간이 아닙니다. 커피를 정말 맛있게, 음료를 정말 맛있게 해요. 근데 문제는 그 외적인 부분을 많이 놓친다는 거죠. 사람들이 만나기 위한 공간이라는 걸 인지해야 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권카페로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 카페는 커피를 마시는 공간이 아닙니다. 카페는 커피를 마시는 공간이 아니면 그럼 어떻게 대처해야 되냐, 이런 것도 좀 공부를 해왔으니까 우리 같이 서로 의논하고 혹시 더 좋은 의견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첫 번째는 뭐냐면 사람들이 카페를 가는 이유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. 자, 우리가 밖에서 친구들을 만난다. 근데 예를 들어서 오늘처럼 막 더워요. 또는 막 추워요. 밖에서 뭐 계속적으로 사람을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은 첫 번째로 생각하는 공간이 바로 카페입니다. 카페에 가서 친구들을 기다리거나 아니면은 거기서 만나서 이야기를 좀 하면서 그 다음에 어디 갈지 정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커피숍이라는 거를 인지하셔야 됩니다. 바리스타 분들이 굉장히 잘 안 되는 게 뭐냐면 커피를 정말 맛있게, 음료를 정말 맛있게 해요. 근데 문제는 그 외적인 부분을 많이 놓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커피숍은 사람들이 만나서 이야기하는 공간이라는 거를 정확하게 인지를 하시고 우선 초점을 그쪽으로 한번 맞춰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, 커피가 맛있다고 하는 특정 카페들이 우리가 카페에 커피를 마시러 간다면 그 커피숍들은 무조건 잘 돼야 됩니다. 물론 거기 커피를 마시러 가기도 하지만 꼭 그렇게 커피를 잘한다는 집들이 커피숍이 잘 될까요? 자, 이거를 한번 깊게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는 점이고요. 세 번째는 커피보다 디저트들이 더 잘 나가는 카페들이 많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지금까지 커피를 배워서 카페를 차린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조금 생각의 전환을 해서 맛있는 디저트, 또 특이한 디저트, 그 카페만의 시그니처를 디저트화 시켜서 커피숍을 차려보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대형 공간에서 주는 여유로움을 즐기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. 예를 들어서 커피숍의 의자나 테이블들이 좀 옆 사람과 불편할 정도로 붙어 있다면 그런 곳들보다는 좀 넓고, 그리고 친구들이 4명일 수도 있고 5명, 6명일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큰 공간을 우리가 찾아갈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공간이 주는 그런 부분도 커피숍을 하실 때는 생각을 해 주셔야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신상 카페들, 힙한 카페들, 예쁜 카페들 훨씬 잘 됩니다. 지금 우리가 하는 얘기는 카페는 커피를 마시는 공간이 아닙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왜 이런 이유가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 5가지 정도 얘기를 했는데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, 첫 번째, 사람들이 카페를 가는 이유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됩니다. 두 번째, 커피가 맛있는 특정 카페들이 잘 되는 거는 아니에요. 세 번째, 커피보다는 디저트가 더 잘 되는 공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. 자, 네 번째, 대형 공간에서 주는 여유로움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, 다섯 번째, 신상이나 좀 힙한 카페들, 예쁜 카페들이 훨씬 더 잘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음료나 그 디저트들은 물론 맛있어야 되는 거지만 그게 정답일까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러면 그래서 그럼 어쩌라고? 나는 공간적인 혜택을 못 줘. 위치도 좋은데 못 들어가. 나는 커피나 음료 같은 거는 자신 있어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한 번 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카페는 사람들이 만나기 위한 공간이라는 걸 인지해야 됩니다. 저도 이거를 깨트리는데 굉장한 오랜 시간이 걸렸고 아직까지도 커피에 대한 욕심 굉장히 많습니다. 물론 커피와 음료, 음식 또는 디저트를 정말 잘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. 그렇지만 카페라는 공간은 사람들이 만나기 위한 공간이라는 거를 머릿속에 인지하시고, 두 번째, 만나는 공간이라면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 유리합니다. 아까 전에 들었던 예처럼 제가 친구들을 만나려고 해요. 물론 저희 집으로 오라 해서 저희 집 근처 커피숍을 갈 수 있겠지만 확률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공간으로 갈 확률이 높잖아요. 당연한 얘기지만 유동인구가 많은 쪽을 선택해 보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. 세 번째는 사람들이 만난다면 테이블이 많으면 많을수록 유리합니다. 유동인구가 많고 테이블이 많고 그러면 그쪽으로 선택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. 자, 네 번째, 위치나 공간이 약한다면은 인테리어 쪽에 힘을 씁니다. 자, 아까 전에 얘기했던 신상 카페, 힙한 카페, 예쁜 카페들이 더 잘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런 경우를 이제 우리가 인테리어 쪽에 힘을 조금 더 써서, 무조건 돈을 많이 쓰라는 얘기 아닙니다. 본인의 감각 또는 요즘 인스타나 유튜브에 보면 정말 예쁜 카페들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인테리어 사장님께 전달 드리면서 일을 하게 되면은 훨씬 더 좋은 인테리어를 얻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도 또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, 다섯 번째, 그 뒤에 정말 맛있는 디저트와 음료가 받쳐줘야 됩니다. 저는 항상 카페 컨설팅을 할 때 첫 번째 무조건 위치라고 얘기합니다. 이 위치의 조건이 뭐냐면 유동인구, 그 다음 사람 많이 모이는 곳, 뭐 이런 것들이고, 두 번째 인테리어라고 얘기합니다. 신상 카페들이 잘 되고 힙한 카페들, 예쁜 카페들이 잘 됩니다. 자, 그 다음 세 번째가 뭐냐면 음료의 맛과 디저트의 맛입니다. 근데 첫 번째, 두 번째는 어떻게든 한 번쯤은 들어가서 우리가 먹어볼 수는 있는데, 들어가서 먹었는데 맛이 생각보다 별로다 라고 했을 때는 이 세 번째 때문에 재방문율이 떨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세 번째로 얘기했던 음료의 품질과 퀄리티, 디저트의 맛, 이런 것들이 정말 세게 받쳐준다면 이분들은 우리 집에 재방문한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. 자, 근데 당연히 유동인구 좋고 인테리어 좋고 그 다음에 음료 맛 좋으면 당연히 잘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죠. 자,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할 때는 메인 거리에서 걸어서 한 10분 내외, 5분에서 10분 내외 정도 메인 거리에 그 옆 블럭, 그 옆옆 블럭 정도까지 비용이 조금 어려워서 그쪽으로 간다고 하면은 거기까지는 우리가 잘 한다면 손님들을 이끌어 올 수 있다라는 생각을 제가 해봤습니다. 저희 점포점도 메인 거리에서는 좀 벗어나 있고, 벗어나 있는 곳에서도 2층입니다. 그래서 월세는 좀 더 저렴하면서도 넓은 공간을 이용할 수 있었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자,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건 맞다 아니다가 아니라 제가 겪어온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하고, 또 여러분들의 그 좋은 아이디어를 저도 공유를 받고 서로 얘기하는 게 좋기 때문에 좋은 내용 있으면 아래에다가 댓글 또는 뭐 좋은 아이디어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이상 권카페였습니다.